안녕하세요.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이기적인 시어머니와 우유부단한 남편 때문에 얼마 전 이혼했습니다. 지인이 저에게 그러더군요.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법인데 정말 시댁만 잘못해서 이혼을 했겠냐고요. 그 소리를 들으니 어찌나 억울하던지. 그래서 여기 푸념하러 왔습니다. 저에게는 쌍둥이 여동생이 있습니다. 8분 차이로 태어났어요. 저에게는 최고의 친구이자 하나뿐인 영원한 반쪽이나 마찬가지인 존재이지요. 어려서는 워낙 서로 붙어 다녀서 저희를 딱풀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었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유치원부터 대학에 들어가기 전까지 모든 학교를 같이 다녔으니 각 학교에 저희가 모르는 학생들은 있어도 저희를 모르는 학생들은 없었을 정도였어요. 저희가 워낙 비슷한 외모를 가지고 있다 보니 성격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매사 둥글게 넘어가길 좋아하는 반면 동생은 뭐든지 시시비비를 가려야 하고 할 말은 해야 하는 성격이었습니다. 서로 성격이 달랐기 때문인지 학교에 진학한 이후로는 저는 주로 독서나 연극 감상 같은 동아리 활동을 즐긴 반면 동생은 치어리더부라던가 댄스 동아리 같은 활동을 좋아했지요. 이건 여담이지만 동생이 활동하던 동아리들은 항상 군기 잡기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한 번은 댄스 동아리 부원들이 절 동생으로 오해하곤 제가 자기들 인사를 무시했다고 절 가만두지 않겠다며 교실로 쫓아왔던 적도 있습니다. 나중에야 오해라는 걸 알고 사과를 해오긴 했지만 정말 무서웠답니다. 20살이 되면서 저와 동생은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평범한 대학 생활을 시작한 저와 달리 동생은 연예인이 되겠다며 작은 소속사의 연습생으로 들어갔거든요. 이후로는 저는 저대로 대학 생활로 인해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동생 역시 금방이라도 연예인이 되려고 저러나 싶을 만큼 거듭되는 연습에 치여 사는 눈치였어요. 같은 서울 하늘 아래 살면서도 한 달에 한 번 얼굴 보기도 어려울 만큼이요. 하지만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들어갈 때까지도 동생은 데뷔를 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엔 가수를 준비한다더니 나중엔 배우가 된다고 했고 마지막에는 개인 방송을 해볼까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가족으로서 안타깝고 동시에 답답했습니다. 그렇다고 동생을 탓할 수는 없었어요. 동생이 누구보다 치열하고 열심히 살아온 걸 제가 옆에서 똑똑히 지켜봤으니까요. 한편 회사에 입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회사 복지의 일환으로 회사에서 운영하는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동생이나 저나 젊다는 이유로 제대로 검사를 받아본 적이 없었기에 이참에 동생과 함께 받아봐야겠다 싶더라고요. 그 무렵 동생이 유난히 살도 많이 빠졌고 체력이 딸린다는 말도 심심찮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건강검진에서 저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적어도 저는 건강검진을 받는 동안에도 크게 신경 쓰이는 건 없었습니다. 평소에 감기 한번 걸리지 않을 만큼 체력엔 자신이 있었거든요. 아직 한참 젊은 나이였는데 큰 병이 있을 거라곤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하지만 동생은 꽤나 긴장한 눈치였습니다. 그래도 전 설마 설마 했어요. 동생에게 그런 큰 병이 있을 거라곤 짐작조차 하지 못했지요. 그리고 슬픈 예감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동생은 폐암이었어요. 혹시나 안 좋은 소문이라도 나면 대비하지 못할까봐 담배는커녕 맥주 한 잔도 입에 대지 않던 아이였는데 말이지요. 도무지 이유를 떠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저와 동생 그리고 부모님까지 모두가 좌절과 고통으로 힘들어했네요. 애가 타는 가족들과 달리 동생은 연명치료도 싫다, 가족들에게 짐이 되기도 싫다며 삶에 대한 의지를 놓아버린 듯 했어요. 그리고 1년 반 만에 그렇게 가버렸습니다. 지금 다시 떠올려봐도 눈물부터 흐르네요. 앞으로도 제 인생에 있어 그때보다 더 힘든 순간은 없을 거예요. 진작에 동생을 살피지 못한 제 자신을 도무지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 무렵 저에게 힘이 돼준 건 친정 부모님도 아닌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남편과 저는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는 지극히 평범한 관계였어요. 대학교 전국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된 남편은 저보다 3살이 많습니다. 하지만 재수도 하고 군대도 다녀왔던 터라 오히려 학년은 저보다 한 학년 아래였지요. 그렇다 보니 선후배라기보다는 오빠 동생처럼 지냈네요. 같은 학교가 아니었기에 자주 만날 수는 없었지만 서로 곧잘 연락도 주고받았고 때로는 힘이 되는 이야기도 해주는 그런 사이였어요. 남들의 어설픈 위로와 영양가 없는 조언에 지쳐가던 저에게 묵묵히 제 이야기를 들어주기만 하던 남편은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제게는 유일한 숨구멍이었습니다. 솔직히 매일매일 눈물바다로 지내시는 부모님 앞에서 저도 슬프다고 말할 수가 없었거든요. 저까지 힘들어하면 저희 가족이 그대로 무너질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왜인지 남편 앞에서는 제 감정을 어느 정도 드러낼 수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 그 당시에는 남편만이 유일하게 절 생각해주는 사람 같았고 점점 남편에게 기대는 시간 또한 길어만 갔네요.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여동생을 그리워하며 살았습니다. 어쩌면 버텼다는 표현이 더 어울릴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한결같이 제 곁에 있어주던 남편과 저는 자연스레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후로 6개월 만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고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슬픔의 구렁텅이에 잠겨있던 제가 눈이 멀었던 걸까요? 변명 같지만 그때는 정말이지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어디로든 숨고 싶었고 도망치고 싶었는데 그게 결혼이었나 싶습니다. 남편 또한 언제까지 제 편일 거라 생각했고요. 그때 왜 더 신중하지 못했는지 후회해도 소용없지만 그래도 후회스러울 뿐입니다. 왜 그런 소리를 듣고도 파혼을 안 했냐 하실까봐 이 이야기를 적을까 말까 고민을 했습니다만 기왕 푸념하기로 한 거 숨겨서 뭐 하겠어요. 다 털어놓겠습니다. 사실 남편과 연인으로 지낸 기간은 반년에 지나지 않으니까 당연히 시부모님이라던가 시누를 직접 만나볼 기회가 없었어요. 오빠 동생 사이에 굳이 집에 찾아가 인사를 드리고 할 만한 이유가 없었지요. 그래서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자마자 가장 먼저 계획했던 일 중 하나가 시댁에 인사드리러 가는 일이었습니다. 남편 말로는 어머님도 시누도 성격이 괄괄해서 그렇지 속은 따뜻한 분들이라며 혹시 말을 좀 세게 하셔도 저더러 이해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왜 그런 말을 미리 하면서까지 연막을 쳤는지 만나보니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시어머니나 시누나 단지 성격이 괄괄한 게 아니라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쌍스럽더라고요. 단지 거친 어휘를 쓰시는 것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에 대한 배려라곤 눈꽃만큼도 없었습니다. 사람의 외모나 생김새에는 정답이 없기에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타고나기를 마른 체형입니다. 잘 먹고 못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체형 자체가 마른 체형이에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절 위아래로 훑어보시더니 볼품이 없다. 딱 그게 첫마디셨습니다. 볼품이 없다고요. 어떻게 초면에 아무리 제가 인사를 드리러 온 자리라고 해도 그렇지 볼품이 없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건지. 생각지도 못한 어머님의 말씀에 당황한 나머지 말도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이 요즘에는 다들 이 사람처럼 되고 싶어서 돈 주고 살 뺀다며 누나도 그러지 않았냐고 저 대신 받아쳐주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도 시누를 제대로 보게 되었는데 어휴, 따로 표현은 안 하겠습니다만 절에서 맞는 사이즈나 사입을 수 있겠나 싶더라고요. 아무튼 어머님께선 남편의 말을 들으시더니 그래도 네 누나 정도는 돼야 애도 잘 낳고 건강하게 오래 산답니다. 이 말도 솔직히 곱게 들리지는 않았지만 하나하나 걸고 넘어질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 그냥 한 귀로 듣고 다른 귀로 흘리자는 심정이었지요.
식사 시간 동안 이런저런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아버님께선 건강관리를 잘해야 한다는 뭐 그런 이야기를 하셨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당신 지인의 자식이 죽을 병에 걸려서 몇 달째 병원에 입원해 있네요 전에 하시며 떠들고 계셨습니다. 그 부모들은 어디 놀러도 못 다니고 그동안 모아놓은 돈만 다 까먹고 있다면서요. 그러더니 갑자기 생각났다는 듯이 제 동생 이야기를 물어보시더군요. 암이었다면서 니네 부모 중에도 안 걸렸던 사람이 있냐? 니네 할머니나 할아버지는 다 멀쩡하셨냐? 병원비는 많이 안 들었냐? 보험금 좀 받았냐? 정말 입에 담기도 기분 나쁘고 불편한 질문들이 이어졌지만 그래도 최대한 제 감정을 억누르며 적당히 대답해드렸습니다. 맞은편에 앉아있던 남편이 워낙 난처한 표정을 짓고서는 입모양으로 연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대고 있었기에 속에서 올라오는 분노를 간신히 누르고 있었지요. 하지만 어머님께서 쌍둥이는 원래 둘 중에 하나는 죽을 운명으로 태어나는 거란 말씀을 하셨을 땐 도무지 제 화를 다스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니까 하나가 받아먹을 걸 애미 뱃속에서 둘이 나눠 먹으니 하나가 원래 부실할 수밖에 없다나요. 그래서 원래 쌍둥이 중 하나는 뱃속에서 죽거나 아니면 나와서 죽는 게 운명이랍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말씀이 그래도 네 동생은 오래 버텼다야. 거진 30년은 살다 간 거 아니냐며 운이 좋았다네요. 정말 얼마나 화가 나던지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당장이라도 심장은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먼저 가보겠다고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 말씀드리고 그 집을 도망치듯 뛰쳐나왔어요. 나중에서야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냐고 소리라도 지를 걸, 과일 먹던 상이라도 걷어차고 나올 걸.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지만 그 당시에는 제 스스로 제 감정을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제대로 대응조차 할 수 없었지요. 곧이어 남편이 저를 쫓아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다 보는 아스팔트 바닥에서 남편이 무릎을 꿇더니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어머님께 말 조심하시라고 몇 번을 당부드렸는데도 저 버릇을 못 고치신다면서 자기라도 나서서 막았어야 하는데 설마 설마 싶어서 지켜만 보다 이렇게 되었다며 정말 미안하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수군거리며 남편과 저를 힐끔거렸어요. 남편이 사과를 할수록 왜인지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지더라고요. 이후로도 한 일주일 동안은 결혼이고 뭐고 못하겠다 싶었습니다. 남편은 전화와 문자로 몇 번이고 저에게 용서를 구했고 친정 부모님께서도 교양 없는 여편네가 헛소리 지껄였다 생각하고 넘어가랍니다. 남편 하는 걸 보니 한 번 더 기회를 줘도 될 것 같다면서요.
그렇게 하게 된 결혼입니다. 당연히 시댁에 대한 제 마음이 좋을 리 없었지요. 그래도 사람들이 말하는 며느리도리 하고 살았습니다. 솔직한 제 심정으로는 며느리돌이나 마나 그까짓 거 진짜 개나 줘버리고 싶었지만 친정 부모님 얼굴에 속된 말로 똥칠할까봐 했어요. 남편도 어머님의 막말 사건 이후로는 어머님이 행여나 저에게 말실수하시지 않도록 중간에서 그런대로 처신을 잘해주었고요. 하지만 결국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그 말이 딱이었습니다. 당시 남편과 저는 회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아파트에서 전세살이를 하고 있었어요. 사실 결혼 준비를 할 때 남편 말로는 한 5천 정도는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 친정에서도 그 정도의 돈이나 아니면 자동차를 사주시겠다 하신 상황이었고요. 외에도 남편이 모아둔 돈이 8천 정도 있었고 저도 7천 정도 준비되어 있었으니 넉넉하진 않아도 크게 부족함 없는 시작을 할 수 있겠구나 싶었지요. 하지만 청첩장까지 나오고 나서야 어머님께서는 신우는 아직 결혼도 못했는데 동생이 먼저 가는 것도 부족해 재산까지 다 털어먹어야겠냐며 저와 남편을 나무라셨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크게 스트레스를 받은 눈치였고 저는 치사하고 더럽다 싶었지요. 홧김에 친정부모님께도 안 도와주셔도 된다 하곤 그 길로 아파트 전세를 계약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얼떨결에 반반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그때는 진짜 어이없고 솔직히 속상했는데 지금은 참 다행이다 싶어요. 저랑 남편 사이에 얽힌 문제가 없다 보니까 막상 이혼을 하는데도 재산 분할이나 마나할 것도 없고 그냥 시간 문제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남편과 저희 둘이 나름대로 생활을 꾸려가고 안정을 찾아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올봄 남편이 신우가 저희 아파트 라인으로 이사를 오기로 했다는 거예요. 왜? 왜 신우가 우리 아파트 라인으로 이사를 오냐고 물었습니다. 신우가 다니던 직장은 저나 남편이 다니던 직장과는 반대 방향에 위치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시댁은 그 근처에 있었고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신우가 갑자기 저희 아파트로 이사를 온다는 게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남편은 지나가는 말처럼 누나가 아프대 그러더군요. 제가 남편한테 이야기를 똑바로 하라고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라고 도대체 신우가 어디가 아픈데 우리 아파트로 이사를 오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자기도 잘은 모른다면서 저더러 한다는 말이 저도 알다시피 어머님 아버님은 이제 이른을 바라보시는 나이 아니냐입니다. 어머님 아버님은 당신들 건강 챙기기에도 바쁘신 분들 아니냐고요.
그런데 신우가 암에 걸렸답니다. 간암 2기라대요. 지금 당장이야 혼자서 병원도 다니고 뭐 생활하는데 큰 지장은 없겠지만 앞으로가 문제 아니겠냐며 아무래도 어머님 아버님 곁에 있는 것보단 젊은 우리 곁에 있는 게 도움받기도 좋고 그럴 것 같아서 이쪽으로 이사를 오기로 했답니다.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누구 마음대로 누가 도와준다는 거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말이 도움이라는 거지 해줄 것도 없답니다. 우리 먹을 반찬하고 그럴 때 누나 것도 조금만 더 해주면 좋고 누나가 차가 없으니까 어디 가고 그럴 때 저나 남편 중 시간 되는 사람이 태워다 주고 저더러 친언니다 생각하고 같이 카페도 다니고 그러랍니다. 가끔 청소 좀 도와주고요. 정말이지 그 정도면 된답니다. 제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지금 어머님께서는 아픈 딸 내팽개치시는 거냐고, 자식이 아프면 부모가 챙겨야지 왜 제3자인 내가 사는 아파트에 신우만 덩그러니 보내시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가관이었습니다. 어머님이나 아버님 두 분 다 하시는 말씀이 평생 살던 데 떠나면 무슨 재미로 사냐고, 당신들은 원래 살던 데 계시고 싶다고요. 그리고 노인네들하고 환자하고 한 집에 있어봤자 서로 힘들기나 하지 않겠냐며. 저는 남편에게 신우가 이사 오는 날이 당신과 나 이혼하는 날인 줄 알라 했습니다. 내가 미쳤다고 신우 식모살이 하면서 병수발까지 들게 생겼냐고요. 그리고 남편이 예상한 것보다 제 반응이 훨씬 격했던지 남편도 더는 뭐라 말을 못하더군요. 그쯤에서 남편이나 신우가 말귀를 알아쳐먹었으면 이 사단까지는 안 났을 겁니다. 아니, 하다못해 어머님이라도 염치가 있으셨으면 이 지경은 안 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남편이 그새 어머님께 미주알고주알 일렀는지 이튿날부터 전화기에 불이 날 만큼 어머님께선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요점은 어디 감히 여자가 먼저 이혼을 한 해만에 소리를 하냐는 거였지요. 그리고 집에 데리고 살라는 것도 아닌데 그 아파트가 전부 다 네 거냐고, 네가 뭔데 내 딸이 지발로 이사를 간다는데 못 오게 하냐입니다. 처음엔 듣고만 있었지만 나중엔 진짜 나를 뭘로 보고 이러시나 싶어서 저도 따박따박 떼들었어요. 이사 오는 저희가 눈에 빤히 보이는데 죄가 좋겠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원래 시댁 식구가 아프면 며느리가 그런 수발 드는 거랍니다. 저더러 그런 것도 못 배우고 시집왔냐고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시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어머님께 매사 신보가 그런 식이시니 신우가 어머님 대신 벌받는 거라 했습니다. 남의 여동생더러 팔자가 어쩌고 그래도 30년이면 운이 좋았다며 막말을 퍼붓지 않으셨냐고요. 신우는 곧 마흔이니 내일 가도 억울한 거 하나 없겠다며 저도 악담을 퍼부었어요. 어머님께선 저더러 미친 엑스라며 어디 감히 그런 말을 입에 담냐고 제정신이냐고 악을 쓰셨습니다. 전 제가 다 잊고 사는 줄 알았는데 어머님이 그때 하신 말씀이 어지간히 제 가슴 깊이도 박혀 있었던 모양입니다. 신우가 아프다는데도 불쌍한 생각이 하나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과도 대판 싸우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다짜고짜 어머님한테 네가 한 말이 사실이냐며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님이 나한테 막말하실 때는 나한테 사과나 했지. 어머님껜 찍소리도 못 해놓고 지금은 나한테 악을 쓰는 그 모습이 참 낯설더라고요. 이런 인간 앞으로 믿고는 못 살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혼하자고 했어요. 아픈 신우, 네가 수발 들고 데리고 살라고요. 네 애미 볼 때마다 그 악담이 생각나서 가슴이 너덜너덜해지는 것 같다고 그동안 쌓인 울분을 토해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다 열거하진 않았지만 솔직히 어머님 막말이 그것뿐이었겠어요. 그렇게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신우가 아프다는데 도망가는 며느리가 어디 있냐며 제가 자기 아들 인생을 망쳤다네요. 제 신부가 고약해서 동생도 일찍 죽은 거라고 막말을 하시길래 저도 신우 얼마나 오래 버티나 두고 보자고 응수했습니다. 막말로 전 이미 동생을 잃었는데 뭔 말인들 못하겠어요. 말할수록 업보를 쌓는 건 어머님 쪽이었으니 저도 지지 않고 맞불을 놨네요. 영원히 제 편일 줄 알았던 남편도 저더러 계속해서 서운하다며 일단 신우부터 낫게 하고 그 이후에 시시비비를 가리자던데 기도 안 차서 대꾸도 안 해줬습니다. 이런데도 정말 제 이혼이 손바닥이 부딪혀서 일어난 일인가요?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긴 이미 이혼은 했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무슨 상관이겠어요. 전 떳떳합니다. 앞으로도 보란 듯이 잘 살 거예요. 두고 보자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